네, 안녕하세요. 초코민입니다. 네, 방금 전에 대참사가 일어나서 물이 이렇게 다 튀어서 다시 찍는 거고요. 네, 오늘 한번 미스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은 준비물은 물, 종이컵, 섞을 것, 알로에 soothing 젤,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렇게 병. 이거 미스트 담을 병이에요. 이렇게 하시고요. 먼저 알로에 젤 있잖아요. 알로에 젤을 물보다 적게 넣어주세요. 그래야 아마 또 그럴 거예요. 네, 저는 한 물의 반 정도만 넣어주었고요. 좀만 더 넣을까? 네, 이 정도만 더 넣고요. 미샤 걸 사용했어요. 저는 알로에를. 그리고 잘 저어줍니다. 이렇게 저었을 때 약간 걸쭉하지 않고 미스트처럼 액체감이 있는 그 정도여야 돼요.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물을 더 넣어주시고요. 아, 근데 한 이 정도는 될 거예요. 아닌가? 아, 저는 그래서 물을 더 넣고 완성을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요. 아, 그리고 저는 이거를 이제 병에다 담을 건데, 아직도 이래요. 근데 그래서 물을 더 담아 볼게요. 아까 못 담아가지고 기다려보세요. 아, 네, 죄송합니다. 네, 물을 이렇게 담아왔고요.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저는요, 이거를 6개를 더 만들어서 병에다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병에다 넣을 거예요. 네, 이거. 네, 이렇게 해서. 아, 여긴 초록색이어서 약간 이렇게 색깔이 투명하게 보이지 않는 점 부탁드리고요. 네, 냄새를 한번 맡아보겠습니다. 이 병은 어디서 구했냐면요. 제가 과학 실험에서 얻은 그 병인데요. 원래는 벌레 퇴치제가 있었는데, 제가 벌레 퇴치제를 다 써가지고 여기다 한 거예요. 냄새 맡아볼게요. 오, 진짜 좋아요. 네. 일단 지웠어요. 제 얼굴, 만약에 제가 미스트 이거 뿌리는 걸 공개해드리면은, 안 될 것 같아서. 어머나. 이거 한 병 안 넣었네요. 어머머. 네, 어쨌든 이렇게 해서 미스트 만들기가 끝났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빠이.